접종하러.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친구 운다. 주원이 접종하고 가자. 응? 주원이 접종하자. 주원이 뭐하지? 어? 주원이 전집 보고 있어? <laughs> 엄마가 책 많이 읽어줄게. 아, 좋아요. 아, 옳지. 아이, 맛있다. 아, 맛있어. 자, 아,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 아이, 맛있다. 음, 엄마. 어? 아, 고개 들어. 여기 위에 보세요. 아이, 맛있어요. 슝! 아, 슝슝슝슝슝. 아이, 아구, 맛있다. 쩝쩝. 얌얌. 아, 불편해. 빼줘. 자. 다 먹었어요.
주원이 안 주원아, 안녕. <laughs> 또 넣으면 안 먹고, 응? 아야야. 놀고 싶었어.
뒤에 누나랑 놀고 싶어.
<laughs>
먹어야 될 거는 안 먹고 간식 같은 거만 먹어.
이모 만나서 좋아요. 응? 안녕. 이거는 뭐게요? 안녕. 안녕. 주원이 안녕. 쭉 알록달록 사자가 머리를 꾸며요. 물구나무 서기를 해요. 어때? 잘하지? 우리 어때? 잘하지? 물구나무 서기를 했어요. 책육아와의 첫 만남.
베이비올 아기 카멜레온이
없다. 카멜레온이 짠! 예뻐요. 예뻐요. <laughs> 카멜레온이 무지개색으로 변했어요. 두둥 두두둥 둥둥둥둥. 해볼래? 자, 어느 손으로 잡을래? 자, 오른손, 왼손, 왼손, 오른손. 자, 아, 입에 말고.
돼지가 집을 짓는데 쿵! 집을 짓는데 쿵! 늑대가 나타나 후! 늑대가 나타나 후! 버렸대요. 아쿠!
할머니 알겠어. 아이고 웃어, 아이고 웃어. 보자기 들어가고. 아이고 이 자식 기특한 기라. 할매도 알고. <laughs> 전혀 안 샀는가? 아, 예. 아이고, 맛있겠습니다.
<laughs> 할머니 집에서 먹는 이유식. 아. <laughs> 핸드폰 보여? 안녕? 나는 주원이야. 아, 알지. 맛있어요. 이제 고기에 막. 아! 아, 아. 맛있다, 맛있다. 크크크크. 엄마. 묻었어요. 묻었어요. 자. 알지. 아, 알지. 오늘 소고기 많이 먹어요. 아이고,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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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진짜 잘 먹네. 응. 주원이 물 줄게. 아, 응? 물이, 옳지, 물. 저희 다 먹었다.
줄무늬가 쭉쭉쭉 수박일까요? 아니, 아니, 이거는 참외요. 노란 빛깔 참외. 참외. 오늘 봤지? 응? 책에도 참외가 나오네.
우리 아는 사람이
안 먹을 동안 제가 다 보고 있어.
어, 앉았다. 오오오. 음. 음. 엥. 엥. 넹. 네. 네.